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셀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셀로, 제가 정말 꾸준하게 진짜 움직임 없을 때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좋다고, 봐야 된다고. 근데 오늘 드디어 위에 박스를 돌파를 하고 자리 잡기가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만족해야 될까요? 아니요. 남아있는 일정을 생각하면은 여기서 만족한다? 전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봐야 돼요. 전 전고점 이상까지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셀로에 대해서 이렇게 높게 평가를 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핵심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재미없고 지루하시죠? 그렇지만 좋은 소식은 차근차근 바닥에서부터 쌓여가고 있고 그런 걸 본 우리는 포기할 수 없기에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단타를 할 수 있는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어느 성과를 내느냐, 이게 핵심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최근 나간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자, 24년 2월 5일 월요일 오후 10시 7분에 리스크코인 1895원에 2122원까지 12% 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영상으로 정말 많이 찍었다는 걸. 왜? 얘는 2월 달에 testnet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3월 달에는 migration은 물론이거니와 airdrop, staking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2월이니까 일정이 임박했네 라는 걸 볼 수 있기에 얘를 관심 종목으로 무조건 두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제가 정확하게 월요일 날 뭐라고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다. 갑자기 4일날 이전과는 다른 이 거래량이 발생을 굉장히 크게 했다. 뭔가가 움직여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저는 말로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세요 하고 끝낸 게 아니라 오늘의 코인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흘러서 가격적으로 2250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자, 그러면 2122원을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는 무리 없이 걸어만 놨더라도 돌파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이고, 그러면 12% 수익은 여기서 달성 완료되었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2월달 testnet 오픈에 대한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남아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혹여나 물렸더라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어갖고 리스크 적은 종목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이름처럼 정말 리스크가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리스크만 여러분들께 소개드렸던 게 아닌 게 그 전에도 2월 3일 토요일 뉴메레르 36.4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은 이더리움 기반의 AI 관련 테마의 종목이거든요. 얼마까지 올라갔다? 42.8원. 자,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36원을 무리 없이 돌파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아, 12% 이상 먹었구나. 그게 딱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두 종목을 통해서 지금 누적 24% 정도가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는데 힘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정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게 된다면 굉장히 많은 여력, 앞으로 어려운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는 동력을 얻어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보시고 나랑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셀로의 진행 상황, 일정 뭐가 보여지고 있냐. 얘는 레이어 1 계속 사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근데 혼자 이렇게 사업을 하는데 경쟁력이 떨어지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migration을 진행하기 위해서 현재 많은 기업들을 물밑에 두고 현재 노력하고 있습니다. 분석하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 요거 보고 있다고요. 그랬을 때 이제 핵심은 이더리움 레이어 2 어디 밑으로 갈 것이냐 이건데, 근데 아직 구체적으로 평가는 돌입했지만 나온 건 없거든요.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레이어 2 아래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냐면은, 여러분들 이더리움 덴쿤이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있는 이더리움 쪽의 상하이 업데이트 다음으로 가장 큰 업데이트, 이게 지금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다. 요 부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홀스카이 testnet 여기에서 12시간 내에 덴쿤 하드 포크 진행이 될 예정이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게 마지막 testnet 업데이트라는 거예요. 그럼 이전에 세폴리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업데이트가 완료돼가지고 성과까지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당연히 이제는 mainnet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이 일정이 언제 딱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이다. 정확하게 저번 주에, 이번 주에 이제 정확한 일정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이 수요일이네. 그럼 수, 목, 금 딱 3일만 버티면은 이 후속 내용 볼 수 있다고요. 그러면 이 업데이트의 핵심이 수수료를 90% 감소하는 이러한 부분인데, 레이어 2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수수료를 많이 감소시키고, 자, 수수료가 이렇게 빠진다라는 건 네트워크의 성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성능도 함께 빠르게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럼 셀로는 뭐가 됐든지 간에 어? 가만히만 있었더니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지고 있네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만큼 많은 신규 유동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자금을 더욱더 많이 끌고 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걸 기대하기가 괜찮은 겁니다. 무엇보다 셀로의 가장 큰 특장점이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이 높다라는 부분이었잖아요. 이더리움과의 시너지가 정말 크게 날 것이다 라고도 생각을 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스테이블 코인들의 시가총액이 굉장히 급등하고 있거든요. 신규 유저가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큰 시너지까지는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 지금 말씀드린 이 특징 때문에 이더리움 계열이 싹 다 올라가고 있는데 셀로도 이제 그쪽 테마로 얽히고 설키고 있기 때문에 수혜를 받는다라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당연히 성능의 향상들이 보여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셀로 또 한번 진화할 것이다라는 기대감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정확한 일정이 곧 있으면 공개될 것이라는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세 번째, 그리고 migration 일정 공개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 올라가는 모습 또 나올 수 있다. 네 번째. 자, 그러니까 호재가 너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제가 왜 겨우 이걸로 만족해선 안 된다라고 설명드리는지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딛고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추세 만들어지기 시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는 추세 딱 만들어진다? 이탈되기 전까지는 홀딩을 하면서 수익 극대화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혼자 하기가 힘들다, 이 추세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현재 핵심 내용들 보는 방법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어떻게든 이걸로 성과를 내봐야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셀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작성을 끝내놨는데, 아예 손으로 다 써놨는데 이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방금 말씀드렸던 네 가지 다섯 가지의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디테일하게 적었어요. 이렇게까지 썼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럴 정도로 노력해서 시간 많이 갈아 넣었습니다. 그러니 이거 딱 보시고 만족스러웠다 하면은 해주셔야 될 한 가지, 저도 채널 키우기 위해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요즘 시장이 시장이다 보니까 막 지루하고 어렵다 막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오히려 이럴 때 기회가 온다니까요. 잘만 잡으면 남들 다 빠져나갔을 때 우리만 더욱더 큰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버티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여력 조금이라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무엇을 하고 있다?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다. 단타하시면서 이를 통해서 일단은 재미 좀 보시라는 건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24년 2월 5일 월요일 오후 10시 7분에 리스크코인 2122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laughs> 이거는 진짜 저번 주부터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씩 영상 찍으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정확하게 이번 주 월요일에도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왜? 얘는 2월 달에는 testnet 오픈 예정이고요. 3월 달에는 migration rebranding은 물론이거니와 staking 그리고 airdrop에 대한 일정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2월 초반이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럼 testnet에 대한 일정이 임박했네. 이거를 무조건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보는 것도 이상했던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에 추가적으로 뭐라고 말씀드렸냐? 주말 동안 갑자기 평소보다 많은 거래량이 발생을 했다. 이전에는 그냥 많아봤자 한 번이었는데 갑자기 하루에 세 번의 거래량이, 그것도 일요일 거래량이 없어야 정상일 때 이렇게 크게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당연히 야, 이거는 뭔가 쎄한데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자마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가격적으로 2250원 부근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우리가 걸어놨던 2100원대 초반 무리 없이 돌파가 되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는 거죠. 그럼 걸어만 놨었더라도 12% 수익 달성 완료가 되었겠죠. 조금 더 가지고 갈 수는 있었겠지만 이게 안정적으로 보자라는 개념으로 저항 아래에서 말씀드렸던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움은 특별하게 느끼지 않으셨을 겁니다. 이 리스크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성공을 했다. 자, 2월 3일 토요일 오전 9시 53분에 뉴메레르 36.4원까지 보자. 근데 얘는 뭐였다? 이더리움 기반의 AI 테마인데 최근에 이더리움의 창립자 비탈릭이 이 테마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한 적이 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수급 들어오면 얘는 무조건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결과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42.83원. 그러면 36원 걸어놓은 거 생각을 하면은 얘도 달성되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못 먹고 나왔다면 그건 그분들이 이상한 겁니다. 아니, 이 가격 위에서 2일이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못 팔았으면 그거는 못 판 분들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만큼 이렇게 안정적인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종목 합쳐가지고 지금 현재 누적 24% 정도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요즘 시장 지루한 거 여러분들이 해소하는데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 방법 말씀드리면 간단합니다. 그냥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남겨주시면요, 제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준비하고 있는 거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일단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됐다라고 하면은 해주셔야 될 딱 한 가지, 저도 채널 키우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